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전광훈 씨가 얼마나 이단적인 말을 내뱉는지 생각보다 모르는 사람들이 많네요. 어, 최근에도 끔찍한 얘기를 했죠. 하나님하고 나하고 자리 바꾸자. 하나님 사표내세요. 무슨 얘기요? 자기가 하나님 되겠다라는 얘기죠. 근데 이렇게 끔찍한 이야기를 쏟아내는데도 왜 잠잠할까? 그런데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어, 최근에 대법관을 지내신 분을 만났어요. 그분이 저한테 먼저 물어보세요. 제가 전광훈 씨하고 어, 이렇게 싸움을 벌이고 있는 걸 아시는 거죠. 그래서 뭐가 문제입니까? 그래서 제가 조목조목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잘 몰랐다는 얘기죠. 어, 이번 주 중에 목사님들 여러분들이 찾아왔어요. 같이 식사를 하고 또 이제 카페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물어보는 거예요. 전광훈 씨가 뭐가 문제냐고. 전광훈 목사님이 뭐가 문제냐고. 예, 아직 목사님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해줬어요. 자, 예를 들면 하나님 나한테 까불면 죽어. 이거는 너무나 잘 알죠. 이거 뭐 누구나 아는 거니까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외에 사저, 예, 했던 발언들에 대해서는 생각보다 많이 모르더라고요. 자, 예를 들어서 성경의 바울 사도 이래로 이천 년 동안 감춰졌었는데 전광훈이가 열었다. 이런 식의 말을 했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어? 그 이단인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얘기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도 전광훈 말 들어. 이런 말이다. 또 깜짝 놀라는 거예요. 어? 그건 아닌데? 그 이단인데? 그런 말 한 거를 모르는 거예요. 손가락 하나를 전광훈이가 두 개라고 그러면은 이건 두 개다. 이렇게 이야기를 끄집어냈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예, 그런 이제 심각한 거죠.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언급한 게 뭐냐면은, 아, 송영신 씨가, 송영선 씨가 날 보고 성령의 본체라고 그래. 그 말 했다고. 이것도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는, 야, 몰라도 너무 모른다. 이게 아는 게 하나도 없나? 이 생각이 저절로 드는 거예요. 아, 성령의 본체라는 건 뭐예요? 성령과 동일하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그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이 장에 나오는 대목이죠. 예수님에 대해서 묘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본체시다. 똑같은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예요. 성령의 본체라는 얘기는 성령님하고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자리에 전광훈을 올려놓은 겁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자기 옷을 찢어야죠. 절대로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난리를 쳐야죠. 그런데 그거를요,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심각하잖아요. 그죠?
하여튼 목사님들이 이제 주의 깊게 듣는 거예요. 놀래면서, 깜짝깜짝 놀래면서 이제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더 해주는 거예요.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 여성들, 그들을 보고 창녀라고 그랬다. 역시 깜짝 놀라죠. 아니, 룻이 창녀입니까? 아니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창녀입니까? 아니죠. 세상에 어떻게 그런 말을 함부로 해요. 그죠? 제가 예전에 이 부분 가지고 이제 짚고 넘어갔더니 전광훈 씨가 변명한다는 소리가 뭐냐면은요, 니들도 사탄하고 하룻밤 잔 창녀들이잖아. 앞에 있는 성도들 보고 창녀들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사탄하고 하룻밤 잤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말을 들으면서 아멘을 하는 사람들 정상적이지 않죠. 그 사람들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잘못된 거죠. 그 다음에 또 얘기를 해줘요. 어, 전광훈 씨가 구원 열차를 몰고 가는 기관사다, 기관사. 기관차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전광훈 씨가 이렇게 몰고 가는데 이 열차에서 내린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다, 이런 말을 했다. 역시 깜짝 놀라는 거죠. 여러분, 구원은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 받아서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이죠. 근데 전광훈 씨가 몰고 가는 열차를 내렸다고 구원받지 못한다? 이건 다른 복음입니다. 바울 사도가 질색팔색하죠. 우리나 혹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랄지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또 얘기를 해줬어요. 선교카드 안 만들면 내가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워버릴 거야. 아니, 자기가 뭔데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우고 말고 합니까? 하나님 자리에 올라간 거죠. 교만이 그게 다른 거죠. 배교죠. 신성모독이죠. 뭐 이런 식의 몇 가지 얘기를 끄집어내니까요. 뭐 다 인정하죠. 어, 이거 잘못됐구나. 정상이 아니구나. 이단이구나. 사실 몰라서 그렇죠. 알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알면서도 따르는 사람들은 이제 구원받은 백성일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전광훈을 믿는 거니까.
미혹된 거죠. 가스라이팅이 너무 심해서 복음에서 떨어져 나간 거죠. 그래서 이제 불쌍한 영혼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에, 오늘도 이제 손님들이 찾아오셨어요. 누군지는 안 밝히겠습니다. 전광훈 집단에서 또 난리를 칠 테니까요. 에, 정말 귀한 분 두 분이서 찾아오셨어요. 에, 이런 식의 얘기, 특별히 하나님하고 자리 바꾸자, 하나님 사표내세요. 요 얘기에 완전히 쇼크를 받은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자기 무덤을 아주 깊이 파고 있다고. 이제 곧 끝난다고. 그렇죠? 이렇게 신성모독하는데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어, 저 세력이 빨리 솎아내지고 한국교회가 정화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저를 보고 오늘 그러시더라고요. 얼마나 힘들었냐고. 그죠? 한국교회를 위해서, 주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싸우는 거죠. 예, 주님의 이름과 영광이 추락하는 걸 막으려고 발버둥을 치는 거죠. 그게 아니라면은 이렇게 생고생할 이유가 없죠. 예, 근데 끝까지 갈 겁니다. 그리고 올해 가기 전에, 연말 가기 전에 결론이 날 겁니다. 기도 계속 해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